안녕하세요. AZTechnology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블렌더 사 점 이 EEVEE Next 렌더링 엔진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보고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으로 오면서 사라진 Bloom 효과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블렌더 사 점 일 버전까지는 real-time 렌더링 엔진인 이브이에서 여기서 간단하게 Bloom 효과를 체크해서 이 Bloom 효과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원하는 object의 material에 가서 emission의 이 strength 값을 조절한 다음에 렌더링 엔진에서 Bloom 효과를 체크하고 이 threshold 값이랑 이 radius 값들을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에서 더 좋은 렌더링 엔진인 EEVEE Next가 생기면서 Eevee 렌더링 자체는 더 좋아졌지만 Bloom 효과가 사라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일단 하나씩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에서 Eevee 엔진을 사용하면 좋은 점은 ray tracing이 반영되면서 더 좋은 렌더링 결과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render 엔진에서 ray tracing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사 점 이 버전에서 좋아진 Eevee 렌더링 엔진의 장점 중 하나는 원래는 world에서 여기 칼라에 간 다음에 Environment Texture를 선택한 다음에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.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는 구글에서 Polyhaven에 간 다음에 원하는 이미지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블렌더에서 창이 핑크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오픈을 선택한 다음에 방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가 적용된 걸 볼 수 있는데요. 다시 render에 가서 보면은 지금 render 엔진이 이브이인 상태에서도 이렇게 그림자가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원래 블렌더 사 점 일 버전까지는 render 엔진이 Cycles일 때만 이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의 빛을 이용해서 그림자가 표시가 됐는데 블렌더 사 점 이 버전부터는 real-time 렌더링 엔진인 이브이에서도 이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의 빛을 이용해서 이렇게 object에 그림자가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아래 창을 위로 키워준 다음에 shader editor로 바꿔주고 object가 아니라 world로 바꿔준 다음에 Node Wrangler add-on이 선택되어 있다면은 이 이미지를 선택하고 컨트롤 T를 눌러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로테이션을 해주시면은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가 바뀌면서 그 빛에 따라서 object의 그림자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컨트롤 T가 적용이 안 되시는 분은 Edit에서 Preference에 간 다음에 Add-on에서 여기 Node Wrangler Add-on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에서 bloom 효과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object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Material에 가서 Emission에서 이 Strength를 십 정도로 키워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Render Properties에 가서 render 엔진이 이브이인 상태를 확인해 줍니다. 지금 bloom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 bloom 효과는 render 엔진 창에서 사라지고 다른 곳으로 옮겨졌습니다. 여기 왼쪽 아래에 Editor Type을 Compositor로 바꿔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Use Node를 체크해주고 지금 오른쪽 위에 있는 창이 Viewport Shading이 지금 Rendered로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작은 화살표인 Shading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Compositor가 기본으로 Disabled가 되어 있는데 Always를 선택해줍니다. 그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이 render layer를 잠깐 왼쪽으로 움직여 준 다음에 Add 단축키인 Shift A를 눌러주고 여기 서치에서 Glare 노드를 이렇게 검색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두면은 이렇게 노드가 추가되면서 뭔가 효과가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Glare 노드의 기본이 Streak로 되어 있는데 여기 Streak를 선택해 보면은 이 glare 타입이 나오는데 bloom 효과가 여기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Bloom 효과를 선택해 줍니다. 근데 지금 너무 밝아진 걸 볼 수 있는데요. 여기 Mix에 마우스를 위치해 보면은 마이너스 일은 오리지널 이미지, 그리고 일은 Processed 이미지, 영은 오십 대 오십 mix라고 나옵니다. 마이너스 일로 바꿔보면은 이게 원래 bloom 효과가 없을 때고 일로 바꿔보면은 bloom 효과만 적용된 상태, 영으로 바꾸면은 지금 오십 대 오십으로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너무 밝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이때는 이 threshold 값을 조절해 줘야 됩니다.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조절을 해줄 수 있는데 Shift 키를 누른 채 마우스를 조절하면은 조금 더 미세하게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이즈가 기본값이 팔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값을 조절해서 bloom 효과가 어디까지 표현되는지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 때문에 너무 밝게 표현되는 것 같은데 World에 가서 X를 누르고 여기 노란색 버튼을 눌러서 리무브를 선택해 줍니다. 그러면은 이 bloom 효과에 의해서 빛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사이즈는 살짝 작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render 엔진이 이브이인데 여기서 ray tracing을 체크를 해제해 주면은 예전 버전에 있는 블렌더의 이 EEVEE render 엔진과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에서 EEVEE Next에 대해서 살펴봤고 bloom 효과를 사용하는 방법도 설명해 봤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댓글 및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